라고 했지.
네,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동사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어디를 들어가시냐면, 음, 책 가지고 계신 분은 삼십이 페이지에 어, 동사 어미라고 있어요. 동사 어미. 거기 보면 어, 맨 오른쪽에 동사 어미 보여요?
네.
동사 어미 중에서 완료와 미완료 돼 있죠?
완료, 미완료.
그죠?
네.
근데 그 완료를 배우는 거예요, 오늘. 그 완료를. 동그라미 쳐놓으세요, 완료에다가. 자, 두 번째 칸에 동사 어미 밑에 완료라고 써 있잖아요.
완료가 어디 있어? 동사 어미 밑에 미완료라고 돼 있는데?
아니, 지금 어, 뭐, 어, 몇 페이지 푸는 거예요?
삼십이 쪽. 아, 명사가 아니라 동사.
삼십이 쪽에 맨 오른쪽 동사 맨 끝에.
끝에
아니, 삼십이 페이지 맞아요?
삼십이 페이지.
맨 위에 보세요.
맨 위에.
오른쪽 끝에.
아, 명사.
아니, 동사 어미.
동사 어미. 네. 완료.
거기 밑에 완료와 미완료 있죠?
네.
거기 완료에 동그라미 치시라고요.
완료.
그러니까 히브리어에는 시제가 있는데 뭐냐면 뭐 영어에서는 몇 시제, 십이 시제가 있죠. 예?
뭐 있어요?
엄청 많아요.
네.
근데 히브리어에는 과거하고 미래만 있어요, 사실은. 현재는 있긴 있는데 쓰질 않아요, 잘.
네.
지금 내가 말하는 순간에 뭐가 되는 거예요?
과거.
과거 되는 거예요.
네.
히브리 생각이 그런 거고, 원래 현재, 과거, 미래는 그리스 사상이에요, 사실은.
음.
현재는 없는 거예요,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히브리 우리가 사상을 가지고 히브리 느낌을 가지고 히브리어를 공부해야 되겠죠.
네.
그래서 시제는 뭐가 있다? 과거와 미래가 있다.
현재가 없다는 거.
현재가 없다는 거. 이거 중요해요. 과거는 뭐냐면 이거를 우리가 완료라 그래요.
왜 그럴까요? 왜 현재가 없을까요?
아까 좀 전에 얘기했잖아요. 말하는 순간에 과거가 된다는 거니까요.
아, 그 사람들은 그렇게.
히브리 사상이. 예, 우리나라는 현재 막 현재 진행도 있고 막 그 진행형도 있잖아요. 그죠? 현재도 있고 현재 진행형도 있고. 불변의 법칙이 현재라 그러잖아요.
네.
지구는 돌아간다. 그러면 현재예요, 그거는. 나는 교회를 가고 있는 중이다. 현재 진행이고.
네.
이거 영어나 우리말에서는 현재와 현재 진행 뭐 다 세분해 놓았지만 히브리 사상은 그런 거를 시제는 없는 건데 느낌으로 그냥 가는 거죠.
네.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들도 하는 거예요.
네.
근데 어, 이 과거를 뭐로 한다? 완료로 하는 거예요. 끝났죠? 완료는 끝났다는 얘기잖아요.
네.
그 다음에 미래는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미래는 아직 안 끝난 거죠.
제가 아는 걸로는요.
네.
영어에서 과거 시제는 끝나서 현재 영향이 없는 거고.
아, 그거 영어로는 잊어버리세요. 영어는 아니에요. 히브리어는, 히브리어는 영어는 이제 완료도 있고, 어, 개념이 달라요.
아, 개념을 조금 다르게 하라고.
어, 개념이 달라요. 그 영어를 생각하면 여기도 적용하면 안 돼요.
네.
히브리 생각으로 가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네.
그래서 히브리 생각은 뭐냐면, 과거는 완료된 거야. 끝난 걸로 봐야 돼요.
네.
말하는 순간에 과거 되고 끝났어요. 내가 입에서 말이 나갔죠?
네.
과거고 끝난 거예요. 끝난 사실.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히브리 개념은 완료하고 미래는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예?
안 끝났어요.
안 끝났죠?
네.
그럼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완료 대신에. 안 끝나니까. 뭐예요?
미완료?
미완료 되는 거죠.
아, 여기 미완이 그런 뜻이에요?
그렇죠. 미완 동그라미 주세요.
예, 예,
미완은 미완료, 완료는 완료. 이거 두 가지 꼭 기억하세요.
예. 그 옆에 가로치고 접은 뭐예요?
이거는 이제 접, 접두사. 접두사도 나중에 배울 거예요. 근데 오늘도 이것도 지금 뭐 할 거냐면 잘 보세요. 단어가 이렇게 있으면은 지금 오른쪽, 왼쪽 끝에다가 접미사가 되겠죠. 접미사. 그 완료는 접미사, 사실은. 미완료는 접두사예요, 원래는. 물론 여기다가 접미사가 몇 개 있어요. 사실 붙어 있어요.
네.
근데 일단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완료된 거는 끝에 붙는다. 접미사가 붙는다. 그 다음에 미완료는 접두사가 붙는데 접미사도 몇 개 붙는다. 이렇게 외워놓으셔야 돼요.
음.
접두사, 접미사는 알죠?
네.
단어가 이렇게 쓰면 앞에 붙는 건 접두사, 꼬리에 붙으면 접미사가 되는 거예요.
네.
Do you understand?
예.
Yes. 오늘 좀 아직까지 백 퍼센트까지 못 올라왔고 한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잘 봐줄게요.
음.
다음 주에는 좀 더 끌어올려주셔야 돼요.
네.
그리고 에너지가 넘치고 막 박수 치고 좀 애워오시고, 예?
네.
<laughs> 내가 뭐 요구하는 게 뭐 그렇게 과한 건 아니죠?
네.
너무 많은 걸 요구하지 않잖아요. 아시겠죠?
네.
예. 집에서 그날 배운 거 한 번만 좀 이렇게 한 번씩 복습만 해오시라.
음.
왜냐면 일주일에 한 번 배우다 보니까 집에서 복습을 안 하면 이게 쌓이고 쌓이면 어떻게 될까요? 나중에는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죠, 이제.
쌓여요, 그냥.
쌓이, 그렇죠. 스트레스만 쌓여, 나중에 잘못하면.
예. 역동적이 이렇게 막 돌아가야 되는데 그냥 쌓여서 먼지가 쌓여요.
어. 그래서 그 노트를 잘 깨끗하게 하는 게 중요해요.
네.
깨끗하게 하면 내가 한번 보게 되거든요.
네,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 아, 팔십, 그렇게 되면 팔십 퍼센트 올라간 거예요.
네.
안 보여 말할 수 있으면 팔십 퍼센트. 이 말이 중요해요. 시, 그 시제를 이해하셔야 돼요. 자, 히브리 시제는 몇 개 있다고요?
영어가 열한 거였나요?
아, 지금 히브리어 물어봤는데.
아, 시제 하나, 둘, 네 개.
아니, 히브리어 시제는 두 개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하죠.
아, 완료도 다 거기 큰 범위에 들어가는 거예요? 과거.
아니, 히브리어 시제는 사실은 완료하고 미완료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완료를 설명하자니까 과거고 이걸 설명하자니까 미래라 이거예요.
오, 간단하네.
그렇죠. 그러니까 완료와 미완료밖에 없어요.
음. 예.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다시 물어봅니다.
네.
히브리어 시제는 몇 개다?
두 개.
뭐하고 뭐가 있어요?
완료, 미완료.
완료는 끝난 거야, 안 끝난 거예요?
끝난 거.
끝난 거. 미완료는 안 끝났어요.
안 끝난 거.
그러니까 미래가 되는 거죠.
네. 네.
앞으로 올 일.
음.
쉽죠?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어 이제 그 칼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기본 동사를 얘기해요. 기본 칼 동사라고 그래가지고 나중에 이제 좀 더 자세한 건 나중에 배우겠지만 일단은 동사의 칼 동사의 완료형이다 그러면 기본형이다 이 말이에요.
칼이 동사라는 뜻이에요?
네네, 칼 동사라고 있어요.
칼 동사?
네네. 지금은 칼 동사라고 <laughs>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아, 완료형은 뭐냐면 아까 얘기했듯이 과거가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해석할 때 뭐 했다, 뭐 했다 이렇게 해석하셔야 돼요.
음.
완료니까.
네.
자, 그러면 일 인칭 공성, 아까 배웠죠? 일 인칭 공성이죠?
네.
여기 읽어보세요. 이거 뭐라고 읽어요? 한참 걸리나요?
티.
어휴, 이거. 아, 숨 넘어가겠네. 이것 좀 읽어보라는데 한참 노려보고 있다가 내가 숨 넘어가기 직전에 티. 그래도 감사하네. 내가 죽, 죽기 직전에 티라고 해줘서. 아니, 숨 넘어가요.
티.
자, 그 다음 거 읽어보세요.
타.
요거, 요거.
타.
타! 어우, 잘했어요. 이제 좀 공부가 좀 되네요. 이게 T예요.
태.
네? T, 타.
태.
이거 뭐예요?
태.
이것도 태라고 읽으면 안 되죠. 왜? 샤와가 지금 맨 마지막에 있잖아요. 발음해야 안 해요?
아, 음절 마지막에.
마지막이니까.
그럼 안 하죠?
안 하니까 어떻게 읽어요?
그럼 그냥 터?
아니, 티귿이죠, 이거.
으, 트.
그러니까 이걸 붙이라 그랬잖아요.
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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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응. 그 다음에 이거 기, 아무것도 안 붙죠? 기.
아무것도 안 붙네, 진짜.
음. 그래서 아까 우리가 기본 배워놨죠?
기본. 네.
기예요, 기.
네.
이거 어떻게 읽어요?
아, 거기 밑에 있었구나.
네. 요거 어떻게 읽어요?
아, 아,
네? 아.
아, 응.
흐, 흐하고 알렙, 아이는 발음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여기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티, 타.
트. 좀 자신 있게 하세요. 기.
아니, 소리 내지 말라며요.
그러니까, 아니, 을을 넣어야죠.
으를 크게 하지 말. 크게 하지.
을을 넣어야지.
으를 넣는 거예요.
을을 넣어야지 되지. 뭐, 다시 처음부터 시작.
티, 타, 트.
트. 그렇죠.
기본,
기본이니까 기만.
기.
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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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 다음에 이쪽 갑니다. 이거는 뭐냐? 복수예요.
예.
우리들이에요, 우리들. 이거 뭐 어떻게 읽어요? 여기 칠판 보시고.
음, 노.
누! 어우, 잘했어요. 이거는
이거 뭐지?
타우예요, 타우.
점이 세 개면은 템,
템. 이거는
텐,
텐. 이거는 뭐예요?
우.
이거는
둘 다 우인데요?
우죠, 우. 자, 우, 우, 뭐 그런 노래도 있죠.
우.
그 가요에 그런 게 있어요.
네.
우, 우, 우에 우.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어떤, 예를 들어서 그 단어가 있다. 만약에 오늘 뭐가 있냐면 할라크라는 단어가 있어요. 할라크. 자, 이거 읽어볼까요?
좀 전에 읽으셨잖아요.
어, 그래도 한번 읽어보세요.
말했잖아요.
다시.
할락, 할락, 할,
예? 잘 보세요. 이거 하죠? 그 다음에 이거 라멕이 두 번 가라 그랬죠?
할라. 어, 리을, 리을, 아.
그 다음에 이거 아죠? 라. 요거는 뭐의 끝, 끝자리. 이거 카프의 끝자리가 끝에 오면 이렇게 쓴다 그랬죠?
네.
생각나요?
옛날 얘기 같았어요.
옛날 얘기. 먼고 먼 옛날 얘기죠?
네.
아무튼 이게 끝에 오면 이렇게 바뀌어요.
할라크.
크. 그리고 요 샤와가 붙는 거예요, 이제. 샤와는 발음 안 하죠?
네.
마지막에 있으니까 할라크가 되는 거예요. 할라크는 뭐냐면 영어로 워크예요, 워크.
워크.
네. 뭐죠, 이게 뜻이?
걷다.
걷는 거죠. 누구와 걷는 거죠? With God.
아, 그런 뜻이 있어요?
누가 걷는 거예요? 하나님과 걸어가.
내가, 내가.
할라크. 응. You
음.
with God. You walk with God이에요. 당신은 걷죠?
할라크 뜻이?
네. 아니, 할라크는 그냥 걷는다는 뜻이 밖에 없는데, 그냥 의미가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동행이라는 뜻이 있는 거예요.
네.
동행.
동행.
동행, 동행하면서 걷는 거예요. 근데 걷다라는 말만 있는 거죠, 지금 여기에.
네.
누가 걷는지 모르죠?
네.
근데 잘 보세요. 만약에 여기 T가 있죠, T. T를 여기다 붙인다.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원래 모양으로 가겠죠. 끝에 장이 아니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요게 뭐예요? 일인칭은 내, 나죠, 나. 내가 걷는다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 주어가 되고 이게 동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꼬리가, 완료형 꼬리가 이게 중요하죠. 요거만 외우면은 여기 요걸 보고 주어를, 주어가 여기 들어가, 아예 붙어버렸어요.
뭔 소리야?
아니, 잘 보세요. 이거 일 인칭 맞죠? 일 인칭. 일 인칭은 뭐예요? 나, 나죠, 나.
네.
이 인칭은 뭐예요? 너죠, 너.
네.
이건 그 남자, 그 여자죠.
아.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나, 나란 얘기. 그러니까 이게 뭐가 되냐면 주어가 되는 거예요. 주어가. 이 꼬리들이 주어예요, 주어. 이 꼬리들이 지금 뭐가 된다? 주어가 된다 이거예요.
동사 완료형으로 배웠는데 갑자기 주어가 된다 그래요?
어.
그럼 네모칸이 동사고 앞에 빨간 글자가 인칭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인칭, 인칭이면서 동사의 완료니까 내가 했다, 네가 했다라는 것이 말이 되는 거예요. 이제 말이 붙어버리는 거예요.
아, 그렇게 문법이 되는구나.
어, 이게 좀 어, 고급 문법이에요, 사실은. 우리는 영어 같은 거는 I walked 이렇게 과거로 써야 되겠죠. 떨어뜨려서 I walked.
어.
근데 이거는 이걸 보고 I worked가 되는 거예요. 붙은 거예요, 그냥.
음.
그러니까 나중에 목적까지 붙여요, 여기에. 그러니까 글자 하나에, 히브리 글자 안에 주어, 동사, 목적어 다 들어있어요.
응. 아, 처음에 완전 헤매겠구만.
처음에 헤매는데 나중에 알고 나면 굉장히 편리한 글자예요. 이해되시죠? 그 꼬리를 외워가지고 나가는 거예요.
네.
어, 지금 이거 티를 붙었으면 뭐예요? 내가 뭐뭐 했다. 타가 붙었으면 뭐예요? 남자인 너가, 이 인칭이죠? 여기가 만약에 타가 붙었다. 이렇게. 어, 네가 걷는구나. 근데 완료라 그랬죠? 당신이 걸었다. 걸었다. 왜? 과거로 해야죠. 걸었다가 되는 거예요. 네가 남자인 내가 걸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 완료형이니까 지금 이게 완료. 그래서 그렇게 해석한다 이 말이에요. 만약 여기에 저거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트가 있다면 이거 어떻게 해석할까요?
여자인 네가.
그렇죠. 여자인 여자인 네가 걸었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만약에 아무것도 안 붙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붙었죠? 아까 할라크. 할라크 기본형 있었죠? 아까.
네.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아까 했었잖아요. 그
해석 어떻게 하냐고. 해석 어떻게 하냐고.
통행 걷다 누구와 내가.
아니, 누가 걷는 거예요? 내가? 여기 티가 없는데?
아, 누가 걷는 거야 진짜?
기본 뭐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안 붙죠?
네. 그들?
아니, 삼 인칭 기본, 삼 인칭 단수죠, 지금 이게.
네.
그럼 뭐예요? 그가.
그가.
그 남자가예요? 그가가 그 남자예요?
네.
그 남자가 뭐예요?
걸어, 걸었다.
걸었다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음.
좀 약간 어렵죠?
근데 그거는 구구단처럼 외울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네. 어, 어렵지만 이게 기본이라고요.
규칙이니까. 네.
그 다음에 아가 붙었다. 여기에. 이제 아가 붙었어요. 이렇게 놓고, 아, 이렇게. 할라카. 이건 무슨 뜻이 뭐예요?
그 여자가 걸었다.
그렇죠. 여기를 보고 아죠?
네.
어? 그 여자가 걸었다가 되는 거예요. 왜 걸었다가 돼요? 완료형이니까.
오늘 요거만 이해하시면 돼요. 다음 주에 이거 다시 해드릴 거예요.
네.
어려워요, 이게.
네.
오늘은 <clears throat> 이 흐름, 이걸 이해만 해도 오늘 잘한 거예요. 만약에 요게, 요게 있다 그래 보세요. 여기다가 누가 붙었어. 이건 어떻게 할까요? 할락크누.
할라크노?
네, 누. 누가 이거예요. 이건 무슨 뜻이에요? <clears throat> 그렇죠.
우리가 걸었다.
일 인칭 공성 복수죠. 우리죠. 우리가 걸었다. 그 다음에 템이 붙었어요. 여기다 템. 할락크템. 뜻이 뭐예요?
템.
네.
그, 아니, 당신 남자들이 걸었다.
남자인 너희들.
너희들이 걸었다.
이 인칭이니까.
응.
남자인 너희들이 뭐 했다? 걸었다.
야, 그러면은
만약에 텐이면 어떻게 될까요? 텐이면.
템 여자인 너희들이 걸었다.
여자인, 너, 여자인, 여기 보세요. 여자인 너희들이에요. 이게. 걸었다.
응.
똑같아요. 하나, 뭐, 단어는 하나만 갖고 지금 계속 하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요, <clears throat> 요거만 외우면 돼요. 그 다음에 우가 붙었어요, 여기.
오.
그럼 어떻게 할까요? 이거 남자, 여자 사실 같아요.
남자, 예.
그러니까 그들이 걸었다 하면 되겠죠.
예.
남자인지 여자인지 몰라요. 같이 쓰니까. 그 문, 그런 거는 뭐예요? 문맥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저, 예.
어차피. 이렇게 하는데 이걸 다음 시간에 외우는 방법은 다음 시간에 가르쳐줄게요. 오늘 이것까지 하면 너무 머리가 막 복잡할 것 같아요.
그냥 이런 게 있다.
오늘은 이런 게 있다는 것만 소개하고 낸다.
소리는, 어, 소리는 이렇게 낸다.
그렇게 하고 <clears throat> 이걸 다음 주에 다시 할 거예요. 왜냐면 이거 좀 어렵거든요. 이게 완료하고 미완료가 있어요.
문법 중에서는 품사, 동사가 제일 복잡해요?
네.
더, 음, 네.
동사가 제일 복잡하죠. 다 동사 변형이에요. 자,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시간에 요거 다시 해가지고 완료와 미완료를 다시 다음 주에 꼭 중요한 거니까 빠지지 마시고요.
네.
네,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 네, 네, 박수.
감사합니다.